제일 장에서는 꿈에 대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핵심적인 진실부터 먼저 전합니다. 첫 번째 episode는 매일 밤 상영되는 심야영화 꿈입니다. 학자들은 꿈꾸는 뇌가 인류 최초의 뇌 상태라고 말합니다. 진화적으로 무의식 상태가 먼저였고 한참 후에야 의식이 탄생했습니다. 꿈과 현실, 과연 그 환영과 실제를 구분하는 확실한 기준이 있을까요? 꿈을 꾸며 우리는 꿈과 현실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삶도 꿈일 수 있다는 매트릭스의 비밀과 장자의 호전몽까지 제기되면 난이도가 더욱 가중되며 무엇이 꿈인지조차도 의심스러운 지경에 이릅니다. 과연 꿈이란 무엇일까요? 두 번째 episode는 꿈은 현재 절실한 문제를 반드시 다룬다입니다. 독일 만하임 건강정신연구소의 연구자 미카엘 슈레들은 현실이 꿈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연구했는데 현실에서 벌어지는 일에 감정적으로 집착하거나 현실에서 꿈꾼 이에게 중요한 것일수록 꿈에 나올 확률이 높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꿈은 의식이 궁금해하는 일, 집착하고 고민하는 일, 중요하게 여기는 일을 반드시 다룹니다. 주의 깊은 관찰자라면 꿈이 의식의 연속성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않는다는 점을 어렵지 않게 알아차릴 것입니다. 꿈은 늘 우리가 가장 알고 싶어하는 것들에 대해 알려주고자 노력합니다. 세 번째 episode는 삶의 변화 지점, 통과 의례의 이정표입니다. 원시시대로부터 인류는 출생, 성년, 결혼, 죽음과 같은 특별한 변화 지점을 상징적 의례로서 기념해왔습니다. 꿈은 우리 앞에 놓인 통과 의례의 중대한 변화에 대해 성심껏 보고하며 이를 준비시킵니다. 평소에 꿈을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도 인생의 큰 변화를 앞두고 종종 기억에 남는 생생한 꿈을 꾸게 됩니다. 네 번째 episode는 나의 신화를 알려주는 성장의 나침반입니다. 인간은 모두 신비롭고 아름다운 존재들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사연들은 우리를 성장시켜줄 빛나는 이야기들입니다. 누구나 태어날 때 저마다의 신화를 안고 태어납니다. 신화로서의 꿈은 지구별에서 해야 할, 하기로 약속된 우리 사명을 알려주는 성장의 나침반입니다. 다섯 번째 episode는 치유와 창조, 사랑의 에너지입니다. 꿈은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에게 창조적인 영감을 전해주며 사랑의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꿈의 이러한 놀라운 에너지가 어디로부터 왜 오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내면의 어떤 존재가 우리를 엄청나게 끔찍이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